안녕 친구들, 난 뽀로로. 나는 크롱이야. 어, 여기 보니까 토끼랑 자동차가 있네. 어디 보자. 어, 크롱, 토끼는 어떻게 뛰지? 토끼는 깡총깡총 뛰지, 크롱. 맞아. 어, 근데 오늘은 토끼가 얼굴만 있네. 어, 그러네. 봐볼까? 여기 노란색 토끼랑 그리고 초록색 토끼, 분홍색, 그리고 파란색, 그리고 여기 보라색이 있네. 어, 자동차도 똑같이 파란색, 초록색, 보라색, 분홍색, 노란색 자동차가 있어. 어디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여덟, 아홉, 열. 어, 총 다섯 대의 자동차랑 다섯 대의 토끼가 있어. 어, 그러면은 오늘 우리 플레이도우를 이용해서 한번 놀아볼까, 그럼? 그래, 그래, 뽀로로 얼른 놀아보자. 먼저 여기 파란색 자동차가 있어. 이 자동차를 이용해서 한번 자동차를 이렇게 밀대로 쭉쭉 한번 밀어보는 거야. 자동차가 창문만 남았네. 가로로도 한번 쭉쭉 밀어볼까? 어, 이것 봐봐. 마치 밀가루 반죽처럼 자동차가 없어졌어. 이거를 짜잔! 초록색 꽃이 여기 있네. 그렇다면 한번 이 파란색 플레이도우로 초록색 꽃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이 틀을 이렇게 파란색 플레이도우에 꾹꾹 눌러주면 짜자잔! 파란색 꽃이 완성됐어요. 어? 이것 봐봐, 뽀로로. 여기 이파리랑 꽃이 같이 있는 파란색 꽃이 완성됐어. 오, 그러네. 파란색 자동차는 온데간데 없고 파란색 꽃이 여기 남았어. 이번에는 우리 초록색 자동차를 이용해서 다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밀대를 이용해서 똑같이 초록색 자동차도 가로로 한번, 세로로 한번 밀어줄 거예요. 먼저 세로로 쭉쭉. 우잉, 자동차가 반쪽만 남았네. 이번에는 가로로 쭉쭉.
어? 마치 하트 모양의 밀가루 반죽 같네. 이 Play-Doh를 이용해서 이번에는 어떤 모양을 만들어 볼까? 짜잔! 노란 색깔 전화기 틀을 이용해서 한번 전화기 모양을 만들어 보자. 이번에도 똑같이 이 노란색 틀을 Play-Doh에 꾹 눌러주면 이렇게 조심조심 어디 한번 볼까? 따르릉 따르릉 전화 왔어요. 얼른 전화를 받아주세요. 따르릉 따르릉. 아, 뽀로로 전화 왔다. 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그럼 누구한테 전화 왔어? 이거 초록 색깔 전화기가 완성됐네. 꽃도 만들고 전화기도 만들고 이번에는 보라 색깔 자동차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자동차는 부릉부릉 가야 되지만 곧 자동차의 모양을 잃게 될 거야. 왜냐면 우리가 이 밀대로 밀어줄 거거든. 똑같이 세로로 이렇게 한번, 그리고 가로로 한번. 이번에는 어떤 모양을 만들어 볼까? 짜잔! 파란 색깔 틀에 돌고래가 여기 있네. 어, 그러면은 보라 색깔 Play-Doh로 보라색 돌고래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모양이 잘 나오게 이렇게 꾹 눌러준 다음에 여기 Play-Doh를 떼내면은 짜잔! 보라 색깔 돌고래가 완성됐어요. 폴짝 폴짝. 돌고래는 바다에서 이렇게 이렇게 헤엄을 치지. 우와, 보라 색깔 돌고래가 완성됐네.
그럼 우리 이번에는 이 노란 색깔 자동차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럼 노란색도 똑같이 모양을 만들기 쉽게 이렇게 밀어준 다음에 이번에는 무슨 모양으로 만들어 보지? 음, 뭐가 있을까? 어, 여기 소 모양이 있네. 빨간 색깔 틀에 소 모양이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 빨간색 틀을 이용해서 노란 색깔 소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짜자잔! 우와, 노란 색깔 소가 완성됐네. 이거는 젖소일까 황소일까? 소는 음메 음메 하고 울지요. 노란 색깔 소도 만들어봤고 이제는 분홍 색깔 자동차로 다른 동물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까? 분홍 색깔 플레이도우를 이용해서 이번에는 짜자잔! 파란 색깔 무시무시한 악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 파란색 틀에, 틀을 이용해서 무시무시하지만 색깔은 예쁜 분홍색 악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플레이도우를 떼준 다음에 틀도 같이 떼어주면은 어? 잘 떼야 돼요. 우리 악어가 잘 나오도록. 짜자잔! 분홍 색깔 악어가 완성됐어요. 금방이라도 정글을 엉금엉금 헤엄쳐 다닐 것 같은데? 노란 색깔 소도 만들고 분홍색 악어도 만들어보고, 어? 이제는 토끼만 남았네. 음, 이번에는 토끼를 이용해볼까요? 귀여운 토끼 얼굴을 이용해서 이것도 한번 만들어보자. 자동차랑 똑같이 밀대로 잘 밀어준 다음에 이번에는 우리 다람쥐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노란 색깔 틀에 다람쥐를 이용해서 파란색 모양이 나오도록 짜잔! 도토리를 좋아하는 파란 색깔 다람쥐가 완성됐어요. 여러가지 동물 친구들이 완성되고 있는데 뽀로로. 아, 이번에는 보라 색깔 토끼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자고. 토끼도 똑같이 잘 밀어준 다음에 이번에는 뭘 만들어 볼까? 짜잔! 노란 색깔 나비가 있어요. 헉, 노란색 나비라니 엄청 이쁘겠는데? 하지만 보라 색깔 나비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잘 눌러준 다음에 겉에 있는 플레이도우도 떼고 틀도 떼어주면은 팔랑팔랑 예쁜 보라색 나비가 완성됐네. 이번엔 노란 색깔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노란색 토끼 얼굴도 다른 동물 친구를 만들기 쉽게 이번에는 조금 넓게 만들어 줄 거예요. 어, 이번에는 무슨 동물일까, 크롱? 크롱, 이번에는 빨간색 틀, 빨간색 틀에 기린이 있네. 이 기린을 노란 색깔 플레이도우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플레이도우도 잘 떼주고 틀도 잘 떼주면 짜잔! 정글에서 목이 제일 긴 기린이 완성됐어요. 기린은 풀을 뜯어먹고 살죠. 이번엔 이 분홍 색깔 토끼 얼굴로 한번 만들어 볼까? 이번에는 무슨 모양을 만들지? 잘 밀어준 플레이도우를 짜잔! 어? 이게 뭐지? 빨간 색깔 틀에 자동차네. 어? 자동차는 아까 있었는데 어, 그렇다면 자동차를 다시 만들어 볼까?
짜잔! 분홍 색깔 자동차가 완성됐어요. 이거는 자동차 옆면이 아니라 자동차 앞면이에요. 여기 바퀴도 있고 여기에 창문도 있을 거예요. 아, 마지막으로 초록색 토끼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번에는 과연 무슨 모양이 나올까요? 잘 밀어준 초록색 플레이도우로 짜잔! 초록색깔 튤립을 만들 거예요. 이번에는 동물 친구가 아니라 우리 꽃을 한번 예쁘게 짜잔! 초록색깔 튤립 완성! 오, 아까는 파란 색깔 꽃 모양이었는데 같은 꽃이라도 모양이 조금 다르죠? 잎이 붙어있는 위치도 다르고 우리 꽃은 얘는 별 모양인데 얘는 울퉁불퉁 하트 모양 같네. 우와, 이것 봐봐 크롱. 오늘 플레이도우를 이용해서 처음에는 자동차랑 토끼 얼굴이었지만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플레이도우를 완성했어. 어? 그러니까 뽀로로 이것 봐봐. 여기 전화기랑 그리고 분홍색 악어, 그리고 파란색 꽃, 여기 보라색 나비랑 보라색 돌고래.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 노란색 소랑 파란색 다람쥐, 분홍색 자동차, 초록색 튤립, 그리고 여기 노란색 기린까지. 와, 오늘 완전 많은 걸 만들어봤네. 어, 뽀로로 너무 재밌어. 우리 다음에 또 놀자. 그래, 크롱. 친구들, 오늘도 영상 재밌게 잘 봤나요? 장난감티비 구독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